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예, 아, 이게 사십칠 절인데 이게 잘못했네요. 아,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문 배경을 살펴보면 초대교회의 성령님을 받고 예수님을 증거하신 역사가 그래서 여러 선한 역사를 이뤄갔는데요. 사도행전에 계속되고 이게 교회의 모델이에요. 아, 본문 내용을 요약해보면 예배와 찬양이 있었고 사람들의 칭송받는 모습이 있었고 구원받는 역사 있었고 성령이 아, 임하시면 권능받고 증인되는 모습을 성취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살펴봤고 표적과 기사로 하나님 능력을 나타내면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눔을 행함으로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였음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기록된 이 내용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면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어, 그래서 이것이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기록된 내용을 중심으로 이제 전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어떠하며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첫째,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씁니다. 사십육 절에 들어있죠. 말씀 받겠습니다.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래서 이 말씀을 이는 적용제 해석하면 하나님을 이제 예수님께, 하나님께 예수님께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오늘 그, 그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다 그랬어요. 여기 힘쓰고라는 얘기는 아, 그, 그, 아, 프로스카르테론의 이런, 아, 네, 번역된 헬라 원문 표현은요, 아, 열중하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 거기에 충성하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아, 네, 굳게 계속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 이런 예배를 향한 열정은요, 구원받는 백성들의 당연한 예, 반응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아, 백성들에게 애굽 노예 때 그 생활했을 때, 그래서 어, 그, 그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 그게 그러니까 목적이 뭐냐면 예배였어요. 그래서 아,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내 백성아, 아, 거기서 그 뭐 나와서 아, 내 백성을 보내라. 이제 아, 그, 그러면서 내 백성이 이제 여기서 이제 예배에 이제 나한테 나를 섬길 것이라 그렇게 어, 바로에게 이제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보내서 어, 내 백성을 어, 보내라. 그래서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예배하는 겁니다. 어, 이 말씀을 전했는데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 건져낸 것을 봤다는 사실에 확신을 했고요. 그래서 마음을 갖춰 다하여서 모여서 예배를 드렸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아, 그, 아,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을 의미를 담겨졌습니다. 종말에 그 참 교회의 특징이 있는데요. 어떠한 상황에서, 상황 속에서도 예배의 모습을 그들이 잃지 않았는데요. 아, 그 이제, 아, 아, 대환란에 암울한, 대환란에는 암울한 배경 속에 그래서 정말 참된 교회 예배가 계속됨을 강조해 보여주고 있는데, 아, 우리 계시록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받겠습니다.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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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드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 앞에 앉아, 아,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 하더라. 여기 이십사 장로들은요 구원받은 이제 성도들 대표를 하는 말씀인데, 하나님 보좌 앞에 천국에 이제 그 대환란에 보면 아, 암울한 그 배경 속에서도 참된 교회 예배가 계속됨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그 또 계시록 오 장 구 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어린 양 찬양 예배가 어린 양의 구원의 찬양을 또 이렇게 보여주는 이제 말씀인데, 이후에 계시록 칠 장과 팔 장, 십오 장 모두가 예배로 이어집니다. 초대교회도 동일한 그러니까 예배를 이제, 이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시작해서 그냥 가는 곳마다 이제 예배 드리는 그 모습입니다. 사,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초대교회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아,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예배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초기 한국교회 사경에 그 보면 특징이 있는데요. 어, 어, 평양의 장대한 교회 사경에 천구백칠 년 경우에는 새벽, 어, 예배로부터 시작해서 저녁 부흥 집회까지 예배가 가득합니다. 아, 오전 성경 공부가 또 있었고, 오후에는 노방 전도가 있었고, 저녁에는 부흥 집회로 이어지는데요. 성도들은요, 아, 농사일로 고된 몸을 이끌고 그들이 옵니다. 아, 또 산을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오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아, 네 시간부터 여덟 시간 이상 예배와 성경 공부가 계속되는데, 예배 능력이요, 삶을 이제 바꾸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한국 사회를 더, 아, 아, 뒤흔드는 부흥의 원동력이 됐다는 겁니다. 아, 초대교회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아, 이렇게 모이기를 힘썼듯이 우리도 예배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마지막, 아, 이제 대환란 얼마 안 남은 이곳에 그래서 헌신한 모습이 회복돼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께 예수님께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아, 모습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는데요. 아, 이 말씀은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의 의미가, 아버지께 예수님께 열심을 다해 예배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들어있죠. 우리 다 같이 말씀 받읍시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아, 이는 적용적 해석에 보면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아, 여기서 찬미하며 사십칠 절에 찬미하며 말씀은요, 번역된 헬라어 원문 표현은 아이네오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평화롭게 말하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거기에 찬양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고 높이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후에 그 은혜를 아, 정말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면서요, 아, 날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 떡을 뗐어요. 거기에 음식을 먹는 모습은 아이네오야. 이것은 찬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미했어요. 예수님을 찬미한 모습인데 그들은 입술로 삶한 삶으로 하나님을 자랑했고, 아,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높여드리려는, 그래서 아, 영광 돌리는 모습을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찬미하는 또 영광 돌리는 삶을 그대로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 모습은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의미가 담겨 있어요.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받겠습니다. 아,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모습 그 자체인데요. 아, 서로 얘들은 나눔과 교제하는 것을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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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제하고 기도하고, 아, 여기에 이어서 기쁨을 그래서 정말 감사하며 살았는데 세상에 아, 빛을 비치는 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 그래서 또 그들은 즉 불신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고 하는 그 말씀과 동일하는데요. 아, 그 계시록 사 장 십사, 십 절에 또 이십사 장로들이 어땠는지 우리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이랬어요. 아, 그래서 이, 아, 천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십사 장로들이 아, 자신을 아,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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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들을 이제, 이제 즐겨 받으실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보좌 앞에 드렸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아이네오, 다시 말하면 아, 그 찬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결정인 아이네오 결정을 보여준 겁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의미가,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아, 일제 강점기 당시 한국 기독교의 극소수가 아, 그, 아, 극소수였어요. 하지만 삼일운동 당시, 그 당시에 보면 민족 대표가 서른세 명 중에서 기독교인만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학교 교육을 통해서 계몽했고 그들이 정직하고 음주 안 하고 도박 등 그것을 끊었고요. 기독교인으로서 성경적 삶의 모습을 보이는데 길선주, 길선주 목사님은 민족의 영적 지도자였어요. 아, 도산 안창호 상, 안창호 선생은 상해 임시정부 설립한 기독교 신앙으로 민족을 계몽한 민족의 스승이라고 일컬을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신앙 선배들이 보여주는 이 삶을 드리는 찬양과 이것이 회복돼야 되고요. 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정직과 신뢰와 사랑과 희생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한다는 겁니다. 아, 우리 삶을 통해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이런 말을 들을 수 있게끔 다시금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교회로 여러분이 신앙으로 세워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 모습은요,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미가 담겨 있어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첫째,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요. 사십육 절에 들어있죠. 이 말씀을 해석하자면 하나님께 예수님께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사십칠 절 상반절에 들어있죠. 이 말씀을 해석하자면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의미가 담겨 있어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세 번째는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합니다. 우리 사십 절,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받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랬어요. 이는 적용적 해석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기서 구원은 받는다는 것은 번역된 헬라 원문 표현은요, 소조라는 단어가 이렇게 쓰여지는데 보존하다, 지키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아, 지키다는 의미가 담겨 있고 이익, 안녕을 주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일에 대해서 하신 것 주체가 바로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주, 주께서 하였듯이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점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고 예수님께 뜨겁게 예배하고 삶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찬미하니까 서로 뜨겁게 사랑을 했어요. 그래서 바로 그, 아, 그 같은 모습에 바로 인해서 마치 건강한 몸이 자연스럽게 성장하듯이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구원해 받을 영혼들을 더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은 아, 사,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 사람들을 구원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계시록을 보면 아, 그 최후의 구원 성도 모습의 종말 때에도 대환란 때 구원의 역사가 멈추지 않는 것을 보면은 아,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이제 또 십 절까지 다 같이 말씀 받겠습니다. 이 일 후에 아, 내가 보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종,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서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그랬어요. 이것이 종말 재림까지 선교를 완, 완수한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처럼 영혼 구원하는 역사는 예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역사를 아, 이제 감당했는데 지금은요 다 영혼이 메말랐어요. 대환란이면 이제 직전에 다시 회복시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성도를 회복시켜서 아, 도증인들을 회복시키고 종도를 회복시키고 그래서 아, 또 마지막에 하나님께 구원받을 사람 다 돌아오게 하는 역사를 감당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에서 아름다운 신앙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신앙 모습을 첫 번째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 힘썼다 그랬어요. 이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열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이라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곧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의미가 담겨 있고요. 세 번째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했어요. 이는 곧 사람들을 구원하는 모습인데요.
우리 교회가 이처럼 아름다운 초대교회 신앙 모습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한국 교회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세계 교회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전부 다 메말랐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다원주의들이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다 그들을 멸합니다. 예배 열정이 회복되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마침내 우리를 통해서 과거 초대교회가 그랬듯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가는 아, 아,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또 한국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예. 말씀을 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잡고 기도하시고요. 마태복음 십 장 칠 절에 예, 우리 가족 모두가 천국 가게 해달라고, 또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예,